이것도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별미지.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네. 한번 해볼까요?
그래요?
이거 3등분 하면 맞겠네요. 우리 엄마가 가지 이렇게 김치 담아주면 참 맛있었거든. 살짝 간에다가 무치면 먹을만해요. 내가 그냥 손으로 하는데 한 숟갈 이렇게 해갖고 한 10분 정도 이렇게.
아, 10분이나 놔야 돼?
그럼 이거 좀 간 죽어야 하니까.
조금 들어가네.
가지가 두 개밖에 안 되니까 거의 비율을 맞춰야 하니까. 그래도 가지가 메인이잖아요.
<laughs>
양파는 가늘게.
그렇죠.
이건 아까 부추 밭에서 따온 거. 가지 좀 크게 하고 그건 어느 정도 맞게. 여기 이제 양념장을 만들읍시다. 생강 티스푼으로 한 개, 마늘은 반 스푼, 새우젓은 한 수저. <laughs> 매실액이 또 들어가네. <laughs> 매실액 한 수저, 설탕 한 수저, 고춧가루는 3개. 가지가 수분을 많이 먹으니까 조금 짠다하게 이렇게 눌러줘. 양념을 이렇게 같이 버무린 다음에 가지 넣어주고, 양념 이거 저기 쓸어 놓은 거, 이게 금방 먹어도 맛있지만 이거 조금 익으면 더 맛있어 이게. 한번.
괜찮은데?
예, 이것 좀 열어주세요. 조금 낭낭하게 넣어주세요. 됐습니다. 이것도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별미지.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네. 오이수박이나 똑같은 그렇게 생각하면 돼.